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오늘이 이제 29일이죠. 오늘 이제 TV토론 있고 내일부터 이제 선거가 진행되는데 우리 기자분들도 알겠지만 이걸 좀 관심 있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왜 박찬대 대표 후보자 주변에는 의원들이 이렇게 많고 왜 이렇게 다 도와주려고 하는 것인지, 그 리더십은 무엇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것은 검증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의원들과 조화를 이루고 또 하나는 원내대표로서 강력한 실행력, 액션 플랜을 가지고 성과를 만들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의원들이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리더의 가장 큰 덕목은 그 주변 사람들이 어떤 평가를 갖느냐 아닌데 동료 의원들의 평가가 상당히 좋다. 그리고 동료 의원들이 서로 도와주려고 한다. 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는 박찬대 당대표가 돼야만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할 수 있고 당내 화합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원들이 지금 같이 서로 도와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오늘날 당대표 후보자로서의 자격을 갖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오늘 이 기자 여러분께서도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방귀입니까? 참으로 참담한 상황인데요. 지금 민주당 당대표 선거판을 보면 도무지 눈을 뜨고 보기 힘든 지경입니다. 박찬대 후보와 그를 둘러싼 일부 국회의원들 그리고 강성 지지자들이 일방적인 비난과 비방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계파 정치와 갈라치기, 줄 세우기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과연 당대표를 뽑는 선거인지 정적을 제거하려는 내부 청산 작업인지 구분조차 되지 않는데요. 정치는 실종됐고 감정만 남은 선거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박찬대 후보를 지지하는 세력의 줄세우기 양상도 심각한데요. 누굴 지지하느냐에 따라 정치적 운명이 갈리는 듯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동료 의원은 조리돌림당하고 타 후보를 지지하는 당원은 배신자로 몰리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정치가 아니라 조직적 패거리 싸움에 불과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함께 싸워온 이유는 분명했는데요. 국힘 당시 끼리끼리 정치, 줄세우기 정치를 끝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똑같은 구태가 되살아나고 있는데요. 우리가 왜 싸웠는지조차 잊은 듯한 태도입니다. 당대표 선거에서 정책은 사라지고 오직 상대에 대한 증오와 비방만 가득한 말잔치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선거 끝에 남는 건 승패가 아니라 깊은 상처뿐일 겁니다. 정청래 후보를 향한 비난도 도를 넘고 있는데요. 정당한 경쟁이 아니라 마치 적폐몰이하듯 인격 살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윤석열 정권의 정치 보복과 다를 바가 없는데요.
정치적 다름을 조율하는 것이 민주주의인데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다름을 파괴하는 폭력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정당한 경쟁을 가장한 내부 숙청이 벌어지고 있는 셈인데요. 당대표 선거는 민주당의 중심을 세우는 일입니다. 누가 이기느냐보다 어떤 방식으로 이기느냐가 더 중요한데요. 상대를 헐뜯고 짓밟는 방식으로 승리한다면 그건 정당의 승리가 아니라 당 전체의 패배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정권을 되찾은 여당이자 책임 정당인데요. 이런 분열과 갈등으로 시간을 허비할 때가 아닙니다. 국민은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싸우는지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외면했던 정치 혐오가 다시 민주당을 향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정치는 싸움이지만 싸움에도 품격이 있어야 하는데요. 당을 이끌겠다는 후보가 앞장서서 분열을 선동하고 지지자들이 동지를 적으로 몰아세우는 정치는 결코 미래를 이끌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국힘당과 달라야 합니다. 국힘당을 이기기 위해선 민주당부터 달라져야 하는데요. 그 첫 출발은 당대표 선거에서 품격을 지키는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 민주당의 얼굴이 결정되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분열을 조장하고 선을 넘는 언행이 계속된다면 민주당은 다시 받게 된 국민의 신뢰를 다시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김건희 특검이 오늘 10시까지 출석하라는 통보에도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특검팀의 출석 요구 이후 지금까지 변호인 선임계조차 내지 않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그동안 내란 특검의 소환에 건강이 안 좋다, 망신주기 소환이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불응하더니 이번 김건희 특검의 소환에는 더워서 못 견디겠다, 독방이 생지옥이다며 딴청을 부리고 있습니다. 소환 통보만 하면 핑계가 하나씩 튀어나오니 이쯤 되면 오늘의 핑계 코너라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김건희 씨도 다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현지에서 빌렸다, 지인에게 빌렸다, 잃어버렸다던 고가의 목걸이가 김건희 오빠 장모집에서 발견되자 모조품이다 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짝퉁이라면 왜 숨기고 거짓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문제의 샤넬백 2개는 김건희 여사 측근이 웃돈 300만 원을 주고 샤넬백 3개와 신발 1개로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이 웃돈은 대통령 관저 인테리어 업체인 21g 대표 아내가 냈습니다. 비리 의혹이 하루가 다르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권력으로 사리사욕 챙길 땐 그토록 부지런했으니 특검 앞에서도 그 부지런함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올 정도인데요. 바로 내란죄라는 중대범죄로 구속된 윤석열이 감옥 생활이 힘들다며 투정을 부렸다는 소식입니다. 아니 그럼 감옥이 힘들어야 감옥 아닌가요? 어디까지 바닥을 드러내 보여줘야 끝이 날까요? 대한민국 헌정사상 초유의 계엄 선포로 국가를 혼란에 빠뜨리고 계엄군을 국회로 보내 국민들을 공포로 몰아넣은 장본인이 지금 와서 감옥이 힘들다고 징징거리고 있는 건데요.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내란 수괴의 멘토로 알려진 신평 변호사가 전한 윤석열의 근황을 들어보니 이 사람은 아직도 자신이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요. 1.8평 독방이 좁다고요. 골판지 받침대가 불편하다고요. 소화에 문제가 생겨서 불편하다고요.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12월 3일 밤 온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으며 비상계엄을 선포한 그 사람인데요. 국회의원들이 국회담을 넘어가게 만들고 시민들이 추운 겨울밤에 거리로 나와 촛불을 들게 만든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감옥이 힘들다고 투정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입니까? 더 가관인 건 아직도 자신의 계엄 선포가 구국의 결단이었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는 점인데요. 현실인식 능력이 이 정도로 결여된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될 수 있었는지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신평 변호사는 윤석열이 생지옥에 놓여 있다고 표현했는데요. 진짜 생지옥은 12월 3일 밤 갑작스러운 계엄 선포 소식을 듣고 공포에 떨어야 했던 대한민국 국민들이 경험한 그 시간들이었습니다. 진짜 생지옥은 계엄군이 국회를 장악하려 할 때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걸 지켜봐야 했던 국민들의 심정이었는데요. 진짜 생지옥은 언제 또 계엄이 선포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려야 했던 시민들의 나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자신이 생지옥에 놓여 있다고요? 이런 걸 뭐라고 하죠? 바로 후안무치라고 합니다. 더 가관인 건 세부적인 투정 내용들인데요. 골판지로 된 받침대가 불편하답니다. 그 위에서 성경책 읽는 것 외에는 지적활동을 할 수 없다는데요. 이 사람이 12월 3일에 뭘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헬기까지 동원해서 국회를 장악하려 했던 그 사람이 지금 와서 골판지 받침대 때문에 불편하다고 징징거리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쿠데타를 시도했던 그 손으로 지금은 성경책을 읽고 있다니 이보다 더 아이러니한 상황이 또 있을까요? 밤에 누우면 꼼짝달싹할 수 없답니다. 12월 3일 밤 온 국민이 공포에 떨며 꼼짝달싹할 수 없었던 건 기억이 안 나는 걸까요? 더욱 가관인 건 이 모든 투정을 변호사를 통해 언론에 흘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신평 변호사는 윤석열이 이 내용이 밖에 알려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지만 속에 열불이 나서 그대로 있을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너무 투명한데요. 누가 봐도 전형적인 여론전을 펼치며 동정론을 만들어내려 애쓰고 있는 거죠. 더욱 놀라운 건 미국과 서방 국가들의 개입을 호소한다는 대목인데요. 내란죄로 구속된 상황에서 외국의 개입을 호소한다고요? 이게 정상적인 대한민국 전직 대통령의 행동일까요? 자신이 저지른 내란 행위에 대해서는 반성은커녕 오히려 외국의 도움을 받아 빠져나가려 하고 있는 거죠. 법무부는 이미 지난 13일 보도자료를 통해 윤석열이 일반 수용자와 동일한 기준으로 대우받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하루 1시간 실외 운동, 독거실 선풍기 설치, 냉방이 완비된 변호인 접견실까지 이게 어디가 비인도적 처우입니까? 오히려 일반 수용자들보다 더 나은 환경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데도 부족하다고 투정을 부리는 걸 보면 이 사람은 아직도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인 거죠. 충격적인 건 구속 직후부터 18일까지 일주일 남짓한 기간 동안 무려 16차례나 변호인 접견을 했다는 사실인데요. 하루에 2번 이상씩 변호사를 만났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특혜를 받고도 부족하다고 하는 걸 보면 정말 철면피라는 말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것은 윤석열의 감옥 투정이 아닌데요. 바로 이 사람이 아직도 자신의 죄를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란죄라는 중대범죄를 저지르고도 아직까지 구국의 결단이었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인 거죠. 진정한 반성이나 참회는 전혀 없고 오직 자신의 불편함만 호소하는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의 정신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는데요. 더 심각한 건 이런 식으로 여론전을 펼치면서 마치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포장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12월 3일에 그 공포스러운 밤을 경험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진짜 피해자 아닙니까? 윤석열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골판지 받침대가 불편하다고요? 소화가 잘 안 된다고요? 그럼 애초에 왜 내란죄를 저질렀습니까? 자신의 선택에 대한 결과를 받아들이는 게 최소한의 도리 아닐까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도 아직까지 반성은커녕 투정만 부리는 모습을 보니 정말 한심하기 그지없는데요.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자신이 저지른 중대범죄에 대해 진심으로 반성하기 바랍니다. 감옥이 힘들다고 투정 부릴 시간에 국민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나 한번 해보시기 바랄 뿐인데요. 최소한 대한민국 전직 대통령으로서 마지막 남은 양심이 있다면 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최근 정치권의 주요 현안들을 다루는 오디오 기록들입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 양상이라든지 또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 관련 논란들, 그리고 윤 전 대통령의 구치소 생활 관련 소식까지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료에서 제시된 핵심 내용과 여러 관점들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주목할 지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먼저 민주당 당대표 선거 상황부터 좀 짚어보죠. 한 자료를 보면요. 그 박찬대 후보 측에서는 본인의 리더십이 이미 검증됐고 또 의원들과의 조화, 강력한 실행력으로 성과를 만들었다 이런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동료 의원들의 평가도 상당히 좋고 많은 분들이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는 박 후보가 대표가 되어야 한다. 그래야 안정적인 국정 운영과 당내 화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지지하고 있다는 그런 시각입니다.
음, 그건 뭐 캠프의 공식적인 입장 같은데요. 근데 자료에는 좀 다른 분위기도 있는 것 같아요. 상당히 비판적인 목소리도 있죠.
네, 맞습니다. 다른 자료에서는 현재 선거판이 뭐 비난과 비방, 그리고 소위 말하는 계파 정치, 줄세우기 이런 걸로 너무 얼룩져 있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책은 사라지고 좀 감정적인 싸움, 심지어는 조직적 패거리 싸움이다. 또는 내부 총질이다. 이런 표현까지 써가면서 우려를 표하고 있는 거죠. 특히 정청래 후보 등에 대한 비난 수위가 좀 과도하다. 이건 과거 국힘당의 구태와 다를 바 없다. 이런 주장까지 나와요.
아, 구태와 다를 바 없다.
네. 그래서 선거에서 품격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이런 분열적인 방식은 결국 당 전체의 패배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경고의 목소리입니다.
당내 경쟁이 아주 치열한 와중에 또 전직 대통령 관련 논란도 계속 불거지고 있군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 관련해서는 어떤 내용들이 좀 언급되고 있나요?
자료에 따르면요. 윤 전 대통령은 그 김건희 특검, 특별검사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변호인 선임계조차 내지 않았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과거에 내란죄 특검 소환 때는 건강 문제를 이유로 들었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뭐 더위 때문에 힘들다 또는 독방이 완전 생지옥 같다 뭐 이런 이유를 대고 있다는 주장이 나와요.
더위나 독방 환경을 이유로 든다.
네. 그리고 김건희 씨 관련해서는 그 고가 목걸이요. 그 해명이 처음에는 빌렸다, 잃어버렸다 이랬다가 오빠 장모집에서 발견되니까 아, 그거 모조품이다 이렇게 바뀌었다는 점?
아, 해명이 계속 바뀌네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논란인 가방 2개 있잖아요. 그건 측근이 현금 300만 원을 주고 샤넬백 같은 다른 물품과 교환을 했고 그 돈은 대통령 관저 인테리어 업체 대표의 아내가 제공했다 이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와, 그 돈의 출처까지 구체적으로 언급되는군요. 굉장히 복잡한데요. 그럼 윤 전 대통령의 구치소 생활에 대한 불만, 이것도 좀 자세히 나오던가요?
네, 그 신평 변호사를 통해서 전해졌다고 하는 윤 전 대통령 근황이 소개되는데요. 1.8평 독방이 너무 좁다. 뭐 골판지 받침대가 불편해서 뭘 할 수가 없다. 소화가 안 된다. 이런 불만들을 토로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 자료에서는 이런 개인적인 불편함 호소를 그 12월 3일 계엄 선포 당시에 국민들이 겪었던 공포와 불안, 그야말로 진짜 생지옥과 딱 대비시키면서 비판을 하고 있어요.
아, 개인의 고충 토로랑 그 계엄 당시의 국민들 상황을 직접 비교하는 거군요. 그의 태도에 대한 지적도 그럼 더 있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료에서는 윤 전 대통령이 여전히 그 계엄 선포를 구국의 결단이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점, 그리고 그 골판지 받침대 때문에 성경 읽는 거 말고는 다른 지적 활동이 어렵다, 이렇게 불평하는 걸 두고 후한무치하다, 부끄러움을 모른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합니다.
후한무치하다.
네.
또 변호인을 통해서 이런 얘기들을 흘리는 것 자체가 동정 여론을 얻으려는 일종의 여론전 아니냐. 심지어 외국 개입을 호소하는 듯한 발언은 부적절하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요. 한편으로는 또 법무부에서는 일반 수용자하고 똑같이 대우하고 있다. 뭐 운동 시간이나 선풍기 사용, 또 냉방되는 접견실 이용 다 보장하고 있다. 이렇게 밝힌 내용도 있습니다.
아, 법무부 입장은 다르군요.
네. 구속되고 나서 얼마 안 됐는데 벌써 16차례나 변호인을 접견했다는 점 등을 들어서 이게 오히려 특혜 아니냐, 그러면서 불만이 좀 과도하다, 이런 시각도 함께 제시됩니다. 결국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핵심은 그 구치소 환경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내란죄 혐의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는 그 태도다. 여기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환경보다는 태도의 문제다.
네. 오늘 살펴본 자료들을 좀 종합해보면 민주당 내부의 리더십 경쟁과 갈등이 심각하다는 점, 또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를 둘러싼 법적 윤리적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구치소 처우 문제를 두고 서로 다른 시각과 비판 여론이 엇갈리는 이런 복잡한 상황들을 보여줍니다. 특히 리더십 문제, 책임 문제, 과거 행적에 대한 평가가 아주 첨예하게 대립하는 양상이에요.
네, 정말 여러 관점에서 생각해 볼 지점들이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을 여러분께서 한번 곱씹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 대한 우리 사회의 집단적 기억과 개인이 호소하는 고난이 이렇게 정면으로 부딪힐 때 우리는 그 책임의 무게를 어떻게 가늠해야 할까요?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